안녕하세요, 멀티아이입니다. 오늘은 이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버드나무입니다. 버들피리 부는 거, 그 버들피리를 만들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자, 나무를 3개 꺾었습니다. 아주 이렇게 돌기가 별로 없고 이렇게 깨끗한 거 있죠? 깨끗한 걸 준비해야 됩니다. 깨끗한 걸 준비해서 껍질을 벗겨야 하기 때문에, 자, 요거를 가지고 다시 자리를 옮겨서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개의 나무를 준비했습니다. 하나 더 갖고 온 것 같은데, 우선은 이 나무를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 잔가지들을 조심히 떼줘요. 아, 구멍 났네요. 구멍 났어. 이렇게 자라면 구멍이 생기면 잘 안 됩니다. 구멍이 없어야 바람이 빠지지 않아서 고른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일 작은 것부터 한번 해볼까요? 지금 현재는 모든 나무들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시끄러워! <laughs> 물기를 아주 많이 머금고 있습니다. 이렇게 햇빛에 물기가 보이죠? 자, 이렇게 처음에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까줘요. 까준 다음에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끝에서부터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돌려주면 살짝 돌아가거든요. 그러니까 틀어준다는 말이죠. 이 껍질과 나무 몸통 사이를 분리시켜 주는 겁니다. 이렇게 작은 것들은 이렇게 손가락 3개로다가 돌릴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지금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틀어지는 거. 자, 끝에쯤에 가시게 되면은 잘라줍니다. 쭉 한 바퀴를 회전을 시키면은 자리가 생기고 그대로 잘라주면 되고요. 이쪽도 깨끗하게 돌려서 빼줍니다. 그리고 이 두꺼운 쪽으로 미는 것이 아니라 이 얇은 쪽으로 힘을 주는, 살짝 힘을 줘 보시면 살짝 틀면서 보이시면은 여기 벌써 이제 줄 그은 자리와 분리된 만큼이 보이시죠? 자, 한번 더 당겨 볼게요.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만약에 옹이가 있어서 이거를 쭉 찢어버리게 되면 <laughs> 필요가 없게 되겠죠? 자, 지금은 아주 잘 빠집니다. 잘 빠지고 번들번들한 이 나무만 남죠. 이 회초리 아주 좋아요. 이따가 저 닭 때려줄 거예요. 자, 그리고 내가 원하는 크기만큼 우선은 이 제일 중요한 게 이 끝 부분을 딱 잡아줍니다. 끝 부분을 잡고 요 입안에 넣을 수 있는 요 부분만 껍질을 분리해 줍니다. 이러면 끝난 거예요. 자, 이것만 가지고 한번 불어볼까요? 아우, 너무 세다.
자, 이게 길면 길수록 이런 중저음이 나고요. 짧을수록 고음이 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다음번엔 이렇게 양쪽을 해준 다음에 길이를 좀 길게 할게요. 그리고 요거보다 좀 더 두 개 같이 불어볼까요? 희한한 소리가 나죠? 이번에는 이곳에다가 멜로디를 추가할 수 있게, 아, 저 닭소리. 야, 시끄러워! 자, 구멍을 하나 냈어요. 구멍을 하나 낸 다음에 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 한번 해볼게요. 아이들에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게 도레미파솔라시도도 가능합니다. 자, 아, 장소 잘못 선택했군. 아. 자, 다시 제일 중요한 게 이 부분이에요. 이렇게 살짝 너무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게 소리가 달라서 이게 떨림으로 인해서 소리를 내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약간 모험 삼아서 구멍을 두 군데 내겠습니다. 사실 구멍을 여러 군데 내도 상관이 없어요. 소리가 달라요. 소리가 다르기 때문에 하나에 두 개, 아까 같이 부른 것처럼 할 수 있겠죠? 만약에 세 개만 불어볼까요? 세 개? 제 입이 지금 터가지고 특이하네요. 자, 이거에서 이제 두 군데를 잡고 음악을 불러볼게요. 소리가 좀 시원치 않네. 닭 새끼들 때문에. 만약에 소리가 잘 안 난다면 잘라버리고 다시. 오늘따라 왜 이렇게 울어? 자, 이렇게 해봤고요. 이번엔 더 굵은 나무로 한번 해볼게요. 굵은 나무. 굵은 나무는 아무래도 더 굵은 소리가 나겠고요. 자, 이렇게 나무에 칼집을 내어줘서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살짝 꺾어주면 꺾입니다. 자, 근데 이 부분이 좀 좋지 않게 됐기 때문에 우선 구멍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보는 게 좋아요. 지금 그 잎눈이 많이 자랐기 때문에 그게 분리할 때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까고, 우선 제일 중요한 건 이 부분을 처음에 깔 때 이렇게 제켜주지 않으면 잘 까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요건 좀 굵으니까 요 사이에다 넣고 돌릴게요. 그래야지 잘 돌아갈 수 있어요. 아우, 자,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자, 돌아갑니다. 자, 돌아가는 거 느낌 보이시죠? 느낌 아니까. 야. 자, 아, 오늘 닭 때문에 무지하게 힘드네. 여기 지금 찢어졌어요. 찢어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더 돌리고 마지막에 한번 바꿔볼까요? 어우, 잘 안되네. 자, 우선은 다 돌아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렇게 끝 부분을 깨끗이 다듬어서 빼줄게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앞으로 이제 밀어내는 겁니다. 앞으로 밀어내다 보면, 자, 끝을 보시면 끝이 이제 줄어드는 걸 보일 거예요. 자, 여기서 살짝 돌려가면서 빼야 그 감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우리 닭 때려줄 만한 또 다른 무기가 생겼고, 아까 여기 하나 찢어졌잖아요. 이 찢어진 거, 이거. 예, 찢어진 거는 쓸 수가 없으니까 찢어진 부분을 기점으로 해서 나눌 겁니다. 하나와, 그다음에 이 끝부분은 망가져도 상관없어요. 이 입으로 부는 부분부터 이 관이 문제지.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할 때 손 날리면 안 돼요. 자, 이건 좀 약간 중저음이 나올 거예요. 아까 제가 했던 거 한번 같이 불어볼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다시 한번 그 재미를 가할 수 있는 구멍 하나를 내주는 거예요. 아이들 손가락만큼. 자, 냈죠? 비리비리비리. 아, 비리비리비리 되겠군요. 아이들과 한번 이렇게 놀아보십시오. 자, 오늘 그 버들피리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어요. 요즘에 뭐 시대가 옛날은 많이 풍족한 시대지만 옛날처럼 이런 거 아이들에게 만드는 거 보여주고 함께 하시면 아이들하고 훨씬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거고 유대감이 좋아질 겁니다. 또한 아이들이 아빠를 좀 더 멋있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울러 이게 하나 나와요. 회초리가. 아이들한테 훈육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건강하고 즐거운 생활 하십시오. 감사합니다.